네, 안녕하세요. 대박부동산의 김보람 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용문면 삼성리에 나와 있습니다. 일단 여기 삼성리는 용문 내에서도 좀 가장 초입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육 번 국도랑도 가깝기 때문에 차량으로 진출입하시기 굉장히 좀 편리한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을 내에서도 이렇게 제일 안쪽에 위치를 하고 있는 집이기 때문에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는 주택이고요. 진입로도 보시면 이렇게 오시는 길이 다 아스콘 포장 깔끔하게 되어 있고 그 짧은 구간이 좀 경사는 있습니다. 그 대신에 이제 차량 교행 가능한 정도의 넓은 공간, 넓은 면적이라서 이동하시는 거 전혀 불편함 없이 이렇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마당 보시면 전체적으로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는데 경계 따라서는 예쁘게 이렇게 조경석으로 시공을 해 두셨고요. 보시면 이렇게 대문, 이렇게 넓게 대문 열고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오늘의 주택이 나옵니다. 일단 주차는 원래 주택 안쪽에 들어가서 이렇게 하는 공간이 따로 있는데 지금은 그 공간을 그냥 뭐 창고 겸 다른 용도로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만약에 그거를 사용 안 하신다고 하시면 이렇게 주차는 안쪽으로 와서 요 공간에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 주차 뭐 한 세 대까지도 충분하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의 주택 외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이천십삼 년 삼월에 준공을 했고요. 이제 토지 면적은 백구십사 평, 도로 지분은 별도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면적은 서른일곱 평이고요. 그리고 이제 구조는 ALC 구조로 되어 있고 외장 벽돌이랑 지붕재 아스팔트 싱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준공이 십삼 년도 준공이기 때문에 사실 외, 외부는 굉장히 이렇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데 내부는 조금 뭐 부분적으로 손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따 내부는 들어가셔가지고 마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마당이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뭐 식물들도 뭐 화단이나 식물들도 굉장히 많이 이렇게 식재를 해 두셨는데 마치 좀 수목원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주택이고요. 이게 나무도 어떻게 이렇게 전지를 잘 하셨는지 굉장히 예쁘게 지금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켠에는 좀 이렇게 넓게 텃밭 공간을 활용을 하고 계세요. 이제 땅이 굉장히 넓다 보니까 텃밭을 요 공간이 좀 작다 하시면 더 넓게, 넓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전망도 굉장히 잘 나오고요.
일단 여기는 이제 정화조 매립이 되어 있고 이제 수도는 지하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난방은 기름 보일러 사용을 하고 있고요. 현재 주택 이렇게 쭉 보시면 이제 일 층, 이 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 주택 전면에는 이렇게 석재 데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마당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지금 현재 소유자분이 실거주하고 있는 주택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나무도 굉장히 다양하게 다 심어 놓으셨습니다. 여기 공간도 넓기 때문에 뭐 바베큐 하실 때 이렇게 이 안쪽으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바베큐 지금은 저기 주차 공간처럼 저쪽으로 해 놓으셨는데 여기는 이제 거실 전면 부분이고요. 거실 전면은 거의 다 이렇게 석재 데크로 해 놓으셨어요. 관리가 조금 더 편리하게 그렇게 해 놓으신 것 같고, 보시면 앞쪽 전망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이렇게 작은 연못도 만들어 두셨어요. 일단 여기가 이제 다문리랑 삼성리 그 경계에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제 거의 주변은 외지인 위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뭐 이웃분들이 가까이 있어서 좀 외롭지 않게 생활하실 수가 있고요. 요 공간은 지금 이렇게 야외 수전, 야외 개수대도 만들어 두셨고 현재 지금 창고처럼 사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은 여기 집기들이 또 마련이 되어 있네요. 농기계도 많이 있고 이 공간을 주차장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시고 아니면 지금 현재 여기 현재 소유자분처럼 이렇게 다른 용도로 뭐 취미 공간으로 만들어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워낙 넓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는 일단 용문 시내도 가깝고 양평 시내권이랑도 좀 가깝습니다. 그래서 뭐 차량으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거리면 다 이동을 하실 수가 있어서 실거주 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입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외부는 다 둘러봤고요. 이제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제 현관 입구 이렇게 들어오면 방범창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셔서 좌측으로는 이렇게 신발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도 이렇게 신발 수납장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도 이렇게 삼 단 슬라이딩으로 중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제 아무래도 십삼 년도 준공이고 이제 실-, 소유자분이 실거주를 계속 하셨다 보니까 이제 공간 자체는 굉장히 넓은데 한번 부분적으로 뭐 도배나 뭐 이런 거는 한번 좀 예쁘게 좀 리모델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거실도 보면 굉장히 넓게 이렇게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층고도 상당히 높습니다. 이렇게 거실 전면 부분 이렇게 창도 예쁘게 이렇게 나 있고, 이 거실에서 보이는 뷰도 굉장히 좋습니다. 마당이 굉장히 또 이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멀리 산 조망이랑 용문 시내권 그리고 마당까지 이렇게 예쁘게 전망을 보실 수가 있고요. 창호는 다 이중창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거실에는 이제 벽난로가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 이렇게 벽난로 하나 떼시면 굉장히 좀 따뜻하게 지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벽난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거실이랑 주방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일단 이제 주방으로 가기 전에 이렇게 욕실 공간, 욕실도 뭐 그냥 깔끔하긴 한데 이 욕실도 만약에 이제 조금 수리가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좀 예쁘게 좀 리모델링 겸사 하-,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 주방은 이렇게 기역자형으로 싱크대에 시공이 되어 있고, 가스레인지랑 이제 환기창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도 보시면 여기 이제 식탁 공간 놓을 자리 이렇게 있는데 따로 뭐 식탁을 두시진 않은 것 같아요. 주방도 좀 굉장히 좀 넓게 빠져 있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 겸 세탁실 공간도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세탁기랑 이렇게 건조기 들어갈 공간 충분하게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일 층에는 방이 총 두 개가 있습니다. 일 층 방 두 개 있는 구조이고, 일단 첫 번째 방, 이렇게 지금 한쪽에는 한 면 수납 공간, 붙박이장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 방이고요. 여기는 뭐 작은 창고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아담하게 창고 공간, 계단 밑에 공간이죠. 이렇게 창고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있는 방이고요. 사실 뭐 크게 소-, 손보실 건 없을 것 같고, 벽지만 사-, 사실 도배만 새로 해도 굉장히 좀 다를 것 같아요. 좀 깔끔하게 좀 화이트로 도배를 깨끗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도 방도 마찬가지로 한 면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욕시, 욕조까지 이렇게 아담하게 욕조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방이고요. 이제 여기가 일 층 이제 메인 안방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환기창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이 굉장히 좀 넓게 빠져 있고, 이 층은 이제 방이 하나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이 조금 좁긴 좁아요. 여기가 좀 계단 공간이 조금 좁은데 살짝 다락방 같은 느낌이 좀 드는 그런 방입니다. 이 층 올라오시면 계단 앞에 이렇게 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원룸, 이렇게 거실, 거실 겸 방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쪽에는 붙박이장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이 층은 사용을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짐이 거의 없는 걸로 봐서 여기는 나중에 뭐 사용하실 때 뭐 게스트룸이나 이런 걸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바로 이렇게 데크로 또 이어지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 이제 야외 테이블 이렇게 두시고 여기서 뭐 커피 한잔 하시면서 이렇게 전망 구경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실거주 하셔도 좋고 뭐 펜션이나 이런 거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둘러보니까 펜션으로 하셔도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이대로 사용을 하셔도. 일단 오늘 주택은 내부 외부 다 보여드렸고요. 일단 실거주 하시기 너무 좋은 이제 입지랑 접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더 궁금하신 사항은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이상 대박부동산의 김보람 소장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